학이에요?
네, 학이에요.
어, 뒤에, 뒤에.
맞아요. 아, 실버 천육백 점대 마의 구간이야 진짜. 마의 구간이야. 마의 구간이야. 오씨, 닉네임 보고 깜짝 놀랐어. Hi hi. 팀 보여. 어서와. 오케이, 들어오셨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 소음 누구야, 소음?
저 시끄러워요?
피씨방이죠?
네. 지금
오케이, 그러면, 그럼 이제 열린 마이크 안 쓰면 돼요.
마이크를 끄라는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끄지 말고.
<laughs> 아니, 필요할 때만 말하는 거라는 거지.
지금도 나야?
옆집 누님 말할 때 많이 나.
아, 네, 심해요. 음, 그냥 그런 대로 하죠.
듣기만 해야겠다.
아니, 누나 말해줘요. 아니, 누나 목소리가 있으면 좀 버프가 될 것 같아.
자, 화이팅 합시다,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네.
오케이, 좋아요.
<laughs>
자, 화이팅 합시다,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네.
오케이, 좋아요.
<laughs>
아, 우리 팀 좋아, 너무 좋아.
이건 뭐야?
이 층, 이 층 가요, 이 층?
오케이, 이 층 가야죠. 자, 왼쪽으로 빠질게요.
이 층 갑니다. 들어오세요.
알겠습니다. 어?
아, 학이님 되게 유쾌하신 분이세요. <laughs> 아, 학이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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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이님.
그 학이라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 사람들 다 헤이크라고 있던데.
아, 아, 맞네?
<laughs> 네, 학이에요.
학이에요?
어, 뒤에, 뒤에.
맞아요. 윈스턴 잡았어요. 좋다, 좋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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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위에 솔저.
솔저 볼게요.
자, 입구 볼게요. 메르시 입구. Nice. Heal, heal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, 까비.
이게 겐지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그로를 끄는 거라고.
아, 좆됐다, 이거 좆됐다.
오케이. 이번에 이 층으로 가지 말고 그러면 오른쪽으로 돌까요? 오른쪽으로. 오케이, 가자.
오케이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? 아, 몰라. 지금 사람들이 오른쪽으로 갑시다. 오케이. 자, 이 층으로 바로 뛰어넘을게요.
네.
오케이. 메르시부터 잡아야 되는데 로드가 있네.
거점으로, 거점으로 들어가, 거점.
오케이, 거점 들어가, 거점 들어가.
애들 올 거예요, 곧.
어, 위에 솔저.
오케이, 확인. 로드 떨어져요, 이제. 로드 갈고리 빠졌어요. 기회야. 디바님 로드 좀 봐줘요.
뒤에 솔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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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져.
로드 뒤로 뺐어요. 모이라 개피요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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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와,
아!
와.
저랑 메르시님 있어요.
무서워.
어.
뒤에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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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뒤로, 뒤로, 뒤로.
아이고.
비벼, 비벼, 비벼.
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비벼. 무조건 비벼.
<laughs> 너무 많아요.
겐지가 갑니다. 좀만 더 비벼. 버텨. 버텨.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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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비볐어. 비볐어. 빨리 들어와. 오케이, 하나 몇, 몇, 몇 명 잘랐어. 몇 명 잘랐어. 오씨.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어?
아, 제발.
나 두 명 잘랐어.
파치각이잖아.
아, 안 돼. 빨리, 빨리. 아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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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고.
아,
아.
아,
아까워요. 아,
근데 내가 왜 학이라고 읽었지, 진짜?
그 어떻게 학이라고 읽으셨어요? 와.
그러니까 지금 헤이크라고 써있는데 왜 내가 학이라고 읽었지?
<laughs>
근데 학이 맞아요.
깨졌다.
학이처럼 보였어요.
네, 학이 맞아요.
어.
아, 잘 막아보죠, 뭐.
흠, 귀여운 학이.
어떡하겠습니까. 아,
죄송합니다. 우리 완막할 수 있죠?
아, 예.
완막할 수 있어요.
뭐 딜 금이어도 못했으면 졌으면 탱커로 바꿔야죠.
음.
갑자기 항님 조용해졌어.
<laughs>
<laughs>
막 갑자기 막 조용해질 때 막
아까 되게, 되게 유쾌하셨는데 왜, 왜, 그러, 왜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었어요?
되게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우울해졌어.
<laughs>
져서. <laughs>
님들아 님들아 막 갑자기 조용해질 때 막 거기 어디서 봤는데? 웹툰인가? 사차원의 세계로 하면 막 사차원의 세계로 가진다고.
지금 쇼크 먹으신 것 같은데.
저 어렸을 때 그 갑자기 조용해지면 귀신 나온다고 그거랑 비슷.
아, 맞아요.
아 근데 신기하게 근데 진짜 막 사람들 모여있다가도 갑자기 조용해질 때 있어.
아, 맞아.
소름 돋아.
무서워 무서워. 자, 이번 판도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. 하나 둘 셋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
그렇지. 아, 우리 팀 너무 분위기 좋아.
<laughs> 분위기 좋고 게임을 지고?
끝나고도 좋을지 봅시다.
<laughs>
아니, 완막하면 되죠.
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요. 분위기 좋을 거야. 졌지만 잘 싸웠다.
뭐 이 층으로 올 것 같은데?
졌잘싸.
저 짤싸 갔어요, 저 짤싸.
디바 정면이요. 로드 오분의 사 피.
<laughs>
오분의 삼.
오른쪽 들어왔어요, 겐지?
오분의 삼 피는
자, 겐지 쳤어요. 솔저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.
잠깐만, 자,
우리 기준 왼쪽. 솔저 반피요. 오씨, 빨라. 솔저 풀피 쳤어요.
잠깐만, 우리 딜러들 어딨어요? 오케이, 나랑 자리야랑 여기 이 층 막아요, 이 층. 방금 뺄게요.
아, 안돼. 아. 솔저 거점 떨어집니다. 아니, 계단으로 갔어요. 솔저 그쪽으로 가요. 어, 솔저 개피요. 아, 저걸 못 잡아.
여기
겐지 컷?
오케이, 나이스.
솔저 컷?
방벽 빠져요.
오케이, 나이스. 오, 다들 실력도 좋으셔. 좋아. 네, 다같이 브론즈, 아니 실버.
저, 저,
오케이, 윈스턴 이 층, 메르시 이 층.
솔저 왼쪽, 솔저 왼쪽, 솔, 솔저 이 층 들어와요, 이 층.
솔저 위치 확인 좀 해주세요.
솔저, 솔저 지금 아마 저기, 저, 뭐야, 우리, 목, 저기 뭐야. 저기, 거점, 거점.
목표 잡을게요. 궁에는 궁으로 상대한다.
오케이.
오케이.
제, 제 방패 뒤로, 방패 뒤로, 방패 뒤로.
어. 와.
와우.
와우, 메르시님 부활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안돼, 안돼.
아, 이거 신났다.
비벼야 돼, 비벼야 돼.
<laughs> 어?
어?
설마?
어, 잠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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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죠?
진짜 없는데? 님들아?
아!
내가, 내가 돌진가, 아, 아.
아! 다음에 또 만나요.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덧잘싸.
졌지만 잘 싸웠다.
덧잘싸.
졌잘싸. 오케이?
정말 잘 싸웠다.
덧잘싸.
즐거웠다.
오케이, 오케이.
화이팅!
즐거웠다. 즐거우면 된 거다. 게임은 게임이다.
자, 서로 추천합시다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근데 세 명밖에 못하는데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즐기마세요. 내가 팟찌 나올 줄 알았는데.